국경의 긴 터널을 빠져나가자 설국이었다. 일본 문학사상 가장 유명한 첫 문장, 겨울하면 생각나는 작품 설국의 저자는 노벨문학상 수상자 가와바타 야스나리입니다. 노벨상 선정기관인 스웨덴 한림원에서는 설국을 두고 일본인의 마음 정수를 뛰어난 감수성으로 표현하는 서술의 능숙함이라고 말합니다. 비현실적인 설경의 아름다움으로 가득한 이 이야기는 세 연인 간의 사랑과 허무를 다룬 작품이자 작가의 실제 경험담으로 알려져 있죠. 가와바타 야스나리는 1899년 오사카에서 태어났습니다. 고작 3살 나이에 부모를 잃었고 10살에 누나를, 15살에 할아버지를 떠나보내고 홀로 세상에 남게 되었죠. 도쿄 국제대학 영문과에 입학하고 다음 해인 1921년 그는 초혼제 일경으로 문단에 데뷔합니다. 당시 일본에는 구시대의 전형적인 작품 성향을 벗어나 감각 효과를 극대화하여 이야기를 전달하는 신감각파가 약진하고 있었는데 가와바타는 이 신감각파의 대표주자로 떠오릅니다. 이후 이즈의 무희, 설국, 천마리 학, 산소리 등 많은 명작을 발표한 그는 1968년 설국으로 노벨문학상을 수상합니다. 설국은 주인공인 시마무라가 설국 지방을 3번 방문해 게이샤인 고마코와 나눈 사랑, 신비로운 소녀 요코를 만나 느끼게 되는 감정을 그려낸 작품입니다. 문장 하나하나가 아름다운 작품인 동시에 작품 전체에 허무주의와 감상주의가 짙게 배어있는 소설이기도 하죠. 시마무라는 부모의 재산으로 도쿄에서 무위도식하는 청년입니다. 그는 표면적으로 서양무용 평론가라는 직업을 갖고 있지만 그저 사진이나 그림만을 보며 평론을 하죠. 그리고 현실을 외면한 채 환상만을 쫓는 그를 열정적으로 사랑하는 여인 게이샤 고마코가 있습니다. 주인공 시마무라가 지닌 확고한 허무의 세계와 여성들의 열정과 순수를 대비하며 이러한 허무의 미학은 더욱 돋보이게 됩니다. 이야기는 시마무라의 시점으로 전개됩니다. 그의 눈으로 세상이 보이기에 이야기 속에서 제공되는 정보는 제한되고 독자들은 시마무라가 아는 것 외에는 아무런 것도 알 수 없죠. 게이샤 고마코가 시마무라가 없을 때는 어떻게 지내고 있는지, 요코가 실제로 어떤 사람인지 등에 대해서는 알 길이 없습니다. 시마무라의 눈으로 훑어내는 표면의 모습들만이 우리가 알 수 있는 전부인데요. 독자들은 계속해서 추측하고 이야기의 대부분은 숨겨진 채 진행됩니다. 가와바타가 설국을 집필할 당시 일본은 전쟁과 패전 시기였음에도 작품에는 전혀 드러나지 않습니다. 또한 실제로 이 작품의 배경은 니가타현의 에치고 유자와이지만 작품 내 지명은 나타나지 않습니다. 가와바타 야스나리는 이러한 방식을 통해 현실과 완벽하게 괴리된 환상의 세계를 그려냈다고 볼 수 있는데요. 모든 정보와 시대상을 가리면서 세 사람의 심리는 흰 눈 위에서 선명하게 드러납니다. 오로지 눈 덮인 아름다운 풍경과 세 연인 사이 사랑만을 최대한 섬세하게 그려낸 것이 설국이라는 작품이죠. 이번 겨울 순수한 미적 세계의 아름다움을 즐기고 싶다면 설국을 읽어보는 건 어떨까요?